여러분, 거짓말 안 하고요. 시험 문제는 교과서를 기준으로 출제돼요. 교과서 읽기 아니요. 교과서 제대로 활용하는 법 꼭 기억하시고 지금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과학과 대표 강사 안현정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시간부터 어떤 내용들을 공부하게 될지 아직까지 강좌 소개 OT를 보지 않고 온 친구들이라면 모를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강좌 소개 반드시 먼저 보고 오셔야 되고요. 자, 우리가 오늘 첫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과학 공부를 함에 있어 필수적으로 갖춰야 될 역량의 그 첫 번째, 바로 과학 교과서 제대로 읽는 방법을 만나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늘 열심히 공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시험만 보고 오면 제가 공부한 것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분명히 공부했는데 시험 볼 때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를 먼저 알고 있었다면, 다시 말해서 출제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셨다면 효율적인 공부는 물론이고 좋은 점수를 받았을 텐데 말이죠. 이 교과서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읽을 책들 중에 가장 좋은 책 중 하나예요. 그리고 시험 문제가 이 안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과언이 아니죠. 자, 학교 시험 문제를 출제하시는 출제자, 다시 말해서 학교 선생님은 과학 교과서를 통해 과학 시험을 내신답니다. 교과서는 누구나 반드시 스스로 시간을 내어 읽어보셔야 돼요. 학생에 따라 다르겠지만 예습은 잘못된 학습, 다시 말해 오개념을 익힐 수 있기 때문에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자, 그런데 수업에 들어가기 전 교과서의 목차를 미리 익혀두시면 내가 무엇을 배우고 있고 그리고 지금 배우는 부분이 어떤 부분에 해당하는지 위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추천하고요. 두 번째는 소단원별로 학습 목표가 나와 있는데 이 학습 목표를 미리 보고 들어가시면 수업을 들을 때 아, 학습 목표에 있는 내용이구나, 이 내용은 중요하구나. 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집중해서 귀 기울여서 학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당연히 수업에 대한 집중도도 달라지겠죠. 자, 대부분의 학생들이 교과서를 그림책 정도로 인식을 하지만 이 교과서는 학교 시험 문제가 담겨 있는 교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과서 전체를 한번 제대로 꼼꼼하게 읽는 것이 복습의 첫 번째 단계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가장 먼저 교과서에 나와 있는 목차는 평상시에도 수시로 틈틈이 봐두시고요. 그리고 소단원별로 나와 있는 학습 목표는 학교 수업이 시작하기 직전에 학교에서 빠르게 훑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머지 교과서 전체 내용은 반드시 집중이 잘 되는 곳으로 가셔서 꼼꼼하게 정독해 읽어주셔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업 전에는 당연히 학교에서 보시면 되고요. 수업 후에는 집중이 잘 되는 곳에서 꼼꼼하게 읽어주셔야 돼요.
그럼 역으로 선생님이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시험 문제를 절대 틀릴 수 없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전교 1등일까요? <laughs> 아닙니다. 꼼쌤일까요? 아닙니다. 선생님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바로요, 시험 문제를 출제한 사람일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시험 문제를 출제한 학교 선생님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나 역시도 하나도 안 틀릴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학교 선생님으로 빙의가 되어서 시험 문제를 한번 출제해 보도록 할 건데요. 출제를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출제 범위를 정하는 거죠. 자, 아마도 단원평가나 학교 시험을 보기 전에 선생님들이 이런 말씀을 하실 거예요. 이번에 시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온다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그게 바로 출제 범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문항수를 설정을 하게 돼요. 문제의 개수를 20문제를 낼지 또는 30문제를 낼지를 정하게 되겠죠. 그리고 각각의 문항별로 어떤 내용을 출제할지, 그리고 이 내용에 해당하는 문제는 몇 점으로 설정할지 배점을 결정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각각의 문제를 출제하게 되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자, 그런데 선생님들은 고민이 깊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같은 학년이라고 하더라도 반마다 가르치는 선생님이 다를 수가 있고요. 특히 과학의 경우는 네 가지 영역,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으로 나눠지는데 일부 학교는 영역별로 선생님이 다른 경우도 있거든요. 자, 그럼 시험 문제는 당연히 공통적으로 중요한 내용을 출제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공통적인 자료에서 가져올 수밖에 없겠죠. 그 공통적인 자료가 되는 것이 누구나 가지고 있는 바로 교과서입니다. 여러분, 거짓말 안 하고요. 시험 문제는 교과서를 기준으로 출제돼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교과서 전체를 다 읽으셔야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중요한 세 가지를 꼽자면 첫 번째는 교과서 맨 앞에 나와 있는 목차는 외울 정도로 자주 봐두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소단원별로 나와 있는 학습 목표가 되겠죠. 이 학습 목표는 중요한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 머릿속에 항상 들어가 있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과서에 실려 있는 문제들입니다. 교과서를 읽는 방법은 지금 한 번만 제대로 배워놓으시면 평생 써먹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시험을 보든 안 보든 관계없이 교과서 읽기는 지금 바로 시작하셔야 돼요. Right now. <laughs>